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네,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저는 해외 주식 영업팀 권준국이고요. 오늘도 해외 기업과 관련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아, 오늘도 역시 한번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이승웅 연구원님 모시고 중국 통신기업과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제 두 가지, 그러니까 뭐 차이나 모바일과 텔레콤 두 가지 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뭐 사실 이제 뭐 비슷한 내용들이 많겠지만 모바일부터 이제 실적 좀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일단은 뭐 지난번에 한번 삼 분기 때, 아, 사, 지난, 작, 작년 사 분기 때 자료를 하나 썼고, 이번에 어, 이십이 년 실적이 나와서 이제 두 회사 작성을 했고요. 어, 차이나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십이 년에 영업수익이 구천삼백칠십삼억 위안으로 이제 와이오와이로 십 퍼센트 넘게 성장을 했고요. EBITDA 기준으로 이익이 삼천이백구십이억 위안, 그래서 성장률도 뭐 mid-single 이상 오 점 팔 퍼센트 와이오와이 성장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컨센서스에는 좀 부합하는 실적을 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내용들은 비슷해요. 뭐 유무선 통신은 당연히 안정적으로 잘 성장을 하고 있고, 거기서 작년부터 중국 통신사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한 부분이 결국 비투비 단이거든요. 그래서 이 비투비 쪽이 고성장을 이어가면서 이 두 개의 시너지로 인해서 영업수익과 이익이 동반으로 좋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카테고리별로 좀 나눠보면은 모바일 같은 경우도 이제 일 점 일 퍼센트 성장, 그리고 안정적 성장이죠. 중국도 어, 모바일 시장 자체가 성숙기에 들어섰기 때문에 큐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진 않고 이 그 안에서 포지에서 파이브지 전환에 따른 이제 영업수익 성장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가입자 수 같은 경우는, 음, 작년에 이억 명 이상 성장 증가를 하면서 육억 명을 넘어섰고요. 이게 전체 가입자 비중을 따지면 육십삼 퍼센트까지 넘어섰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어, 침투율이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이면 성숙기에 진입했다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차이나 모바일뿐만이 아니라 차이나 텔레콤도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중국에서의 파이브지 시장 자체가 좀 성숙기에 들어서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홈 부분이죠. 아이피티비와 인터넷 부분인데 이제 초고속 인터넷 가입자 수도 이제 이천만 명 이상 증가를 하면서 이 점 사억 명을 기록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홈 부분의 영업수익이 십육 퍼센트 고성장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나라도 이제 아이피티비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서비스된 지 십 년 넘어가면서 성장을 여전히 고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좀 고성장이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비투비 쪽은 작년에 말씀드린 이제 동수서산이라는 정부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클라우드랑 아이디씨가 급격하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어, 클라우드 수익 같은 경우는 백팔 퍼센트 성장을 했고요. 빅데이터 같은 경우는 구십육 퍼센트, 사실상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하면서 이제 전체적인 실적 성장을 좀 견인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나 모바일에서의 포인트는 올해부터 일단 파이브지 CAPEX, 그러니까 전체 CAPEX 아닌 파이브지 CAPEX가 감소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파이브지 CAPEX가 감소한다라는 거는 이제 투자의 정점을 찍고 이제 내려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파이브지에 대한 이익 회수기에 좀 접어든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가입자 수는 뭐 육억 명 가까이 되면서 침투율 육십삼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여전히 성장의 룸은 있고, 이게 모바일 수익 topline 성장을 가져오면서 이제 비용에 대한 부담이 덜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에서 이익 확대가 계속해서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결국 배당 성향인 것 같아요. 차이나 모바일이 계속해서 배당 성향을 넓-, 높여왔고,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 배당 성향이 육십칠 퍼센트, 칠 퍼센트 포인트 가까이 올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익이 좋아서 더 올라간 것도 있지만 플러스로 배당 성향이 강화되면서 또 한번 배당이 올라간 구조이기 때문에 올해도 비슷한 상황이에요. 어쨌든 차이나 모바일에서 내년, 그러니까 내년에 좀 올해 배당 성향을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끌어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최소 수준인 칠십 퍼센트만 준다고 하더라도 올해 이익 기준으로 배당이 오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익 증가가 생-, 예상보다 높다라고 하면 여기서 배당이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갔지 내려가진 않다. 그리고 배당 성향이 더 올라간다면은 이거보다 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배당 측면에서도 좋게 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실 그 저희가 작년 이제 하반기 때 그때 한번 같이 하고 나서 이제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니까 다른 글로벌 통신 기업들보다 확실히 좀 눈에 띄는 퍼포먼스를 보였던 것 같은데, 그때 이후로 보면 뭐 삼십 퍼센트대에서 뭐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사실 이 지금 연간 이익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막 아직까지는 뭐 그 순이익 봐도 뭐 드라마틱하다고 하기엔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주가는 지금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럼 지금 시점에서 뭔가 조금 valuation 부담에 대한 느낌도 받아, 받을 수 있는 구간인 건지, 아니면 아직까지도 충분히 upside가 좀 있다고 봐야 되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어쨌든 제가 뭐 valuation을 해서 티피를 내진 않고 있지만 어, 사실 많이 오른 것도 사실인 거죠.
네.
그리고 통신업 자체의 한계는 분명해요.
음.
어, 기본적으로 일단 방어주라는 개념이 있고, 작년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홍콩 시장이나 중국 시장이 부진하다 보니 아무래도 방어 쪽으로 몰렸던 점이 있고, 거기에 플러스로 성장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비투비가 정부의 정책의 힘을 입으면서 그게 고성장을 끌었고요.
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 주가의 상승에 플러스 알파 요인을 작용을 했고, 거기에 플러스로 어쨌든 중국 시장, 중국의 모바일 시장, 그러니까 통신 시장도 이제 어느 정도는 성숙기에 들어갔어요.
음. 네.
그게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모바일의 보급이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에 이루어졌었거든요.
네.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 한 십 년 정도 늦은 이천십 년대에 그 모바일 공급이 일어났었죠. 그러면서 스마트폰과 함께한 세대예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중국도 이제 성숙기에 돌아섰고, 그러다 보니 어, 달라진 점은 중국 통신사 입장에서도 어, 이제 투자 포인트는 성장보다는 본업인 통신만 놓고 보면은, 그러니까 무선에 있어 보-, 있어서는 성장보다는 이제는 뭔가를 주주 환원 쪽에 좀 집중을 해야 될 때인 거죠.
네. 음. 음.
그러다 보니 이천십오, 십육, 십칠 지나가면서 배당 성향을 계속해서 꾸준히 올려왔고, 특히 작년 올해 같은 경우는 어, 거의 칠 퍼센트 포인트까지 배당 성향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어, 단순히 이익이 좋아지는 것보다 더 큰 폭으로 배-, 주주 환원 폭이 커지다 보니 좀 작년에 좋게 주가에 작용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올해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장에 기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시장이 중국이나 홍콩 시장 자체가 뭐 성-, 완전히 돌아서서 시장이 호-, 성장주 중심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면은 이 한계, 뭔가 방어주라는 한계 자체는 극복을 하기는 힘들 거죠.
네. 음.
대신에 뭐 지금의 배당 수익률을 보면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나오잖아요. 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주가의 하방은 지지해 줄 수 있지 않느냐. 대신 상방은 조금 부담되는 건 사실이다 라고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여-, 아, 아무래도 작년에 주가 상승을 더 큰 폭으로 끌었던 게 정부 정책 때문이잖아요.
네.
비투비 쪽. 그럼 여기서 정부 정책이 더 세지거나 뭔가 좀 더 나올 만한 구석이 있으면은 주가에 좀 트리거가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이 정책에 대한, 어, 모멘텀 자체도 이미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를 좀 더 갈 수 있겠느냐에 대해서는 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비투비, 그러니까 클라우드나 이쪽에 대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 어떻게 보면 글로벌 트렌드보다는 당의 정책에 보다 좀 영향을 많이 받았다라고 봐야 될까요?
어, 분명히 글로벌 트렌드 영향을 또 받았죠.
음.
아무래도 코로나가 터지면서 어, 클라우드에 대한 수요와 아이디씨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했고, 다만 중국 입장에서는 그런 인프라들이 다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몰려있는 동쪽에 다 몰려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지역 균형 발전이라던가 아니면은 서쪽으로 갈수록 신재생 에너지의 발전이 높아요.
음.
근데 그런 아이디씨나 클라우드의 서버 사용이 막대한 전력 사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중국에서는 이제 중국 정부 자체에서도 서쪽으로 좀 이동을 시킬 필요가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분에 좀 드라이브를 건 거죠.
음.
그래서 가-, 이게 두 개가 같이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그치. 음, 확실히 글로벌 트렌드에 그 중국 정부의 드라이브까지 겹치다 보니까 관련 중국의 통신 기업들의 확실히 음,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었던 것 같고, 이러한 트렌드는 사실 뭐 단기간에 끝나는 게 아니라 당분간은 조금 유지될 가능성이 높겠죠.
네, 올해도 계속해서 이런 아이디씨나 클라우드 투자는 계속 이어질 거고요. 어, 차이나 텔레콤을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뭐 방금 말씀드린 차이나 모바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동전화가 메인 가장 큰 사업이고 어, 전체 시장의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회사다 보니까 무선 쪽에 CAPEX가 줄어드냐 안 줄어드냐의 관점이 있었다면은 뭐 차이나 텔레콤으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면 차이나 텔레콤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쉽게 생각하면은 우리나라의 케이티랑 비슷하다.
네. 음,
그러니까 유선 쪽에서의 중국 절대적인 일 위 사업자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동수서산이라는 정책으로 인해서 아이디씨나 클라우드 수요가 폭증을 하고 있고 거기에 가장 큰 수혜를 입고 있는 것도 차이나 텔레콤이에요. 그러다 보니 China Telecom 같은 경우는 CAPEX는 이제 늘어나는 쪽으로 좀 보고 있지 않느냐, 디엑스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이유 자체가 뭐 단순히 그냥 투자를 한다라기보다 수요가 확실하고 정책이 밀어주는 쪽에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비용 부담에 대한 이슈보다는 성장에 대한 포커싱이 맞춰지면서 주가에 좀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China Telecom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에 영업수익이 사천칠백오십억 위안으로 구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도 사백십삼억 위안을 기록을 하면서 뭐 사 퍼센트 그리고 mid single 정도의 어, 차이나 모바일과 비슷한 성장을 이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도 비슷했어요. 유무선 통신은 당연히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디엑스가 결국은 성장의 견인차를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같은 경우도 뭐 파이브지 가입자 수가 이 점 칠억 명 넘어서면서 이제 파이브지 전체 가입자 비중은 육십팔 퍼센트까지 확대가 됐고요. ARPU 같은 경우도 이제 어느 정도 소폭 상승을 했죠. 근데 ARPU 상승이 사십오 점 이 위안으로 영 점 이 위안밖에 증가를 못했어요.
네.
근데 이 부분은 이제 국내 통신사랑 또 비슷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어, 국내 같은 경우도 파이브지 전환 이후에도 ARPU가 이제 크게 상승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거기에 가장 큰 이유는 아이오티 회선이에요. 이 아이오티 회선 같은 경우는 handset보다 극단적으로 ARPU 수준이 낮기 때문에 이 아이오티의 가입 회선이 증가를 하다 보니 그 부분에서 이제 ARPU 상승을 좀 희석시키는 그런 부분인데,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중국 같은 경우가 handset 가입자가 작년 여름 이후, 그러니까 작년 팔월 기준으로 봤을 때 핸드셋이 십육 점 팔억 명이거든요. 전체 가입자가.
근데 어, 작년 팔월 기준으로 아이오티 가입 회선이 십팔 점 팔억 명을 기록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작년에 아이오티 회선 수가 핸드셋 가입자를 넘어섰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증가 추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도 알프로 시장을 좀 보기에는 어렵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여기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제가 중국도 통신 시장이 성숙기에 진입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통신 자체는 인구에 기반한 사업이기 때문에 인구의 증가가 없으면은 큐의 증가는 힘들어집니다. 성숙기 이후부터. 근데 아이오티는 인구의 제약이 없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 인구의 제약 없이 계속해서 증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알프보다는 전체적인 모바일 수익, 그러니까 topline의 성장을 계속해서 지켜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차이나 텔레콤이 작년에 이제 모바일 수익이 삼 점 칠 퍼센트 성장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모바일, 차이나 모바일보다 더 성장폭이 좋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정부 정책에 의해서 올해도 계속해서 디엑스 성장을 위한 CAPEX는 계속해서 늘어나갈, 늘어날 거고, 어, 올해 투자를 하면서 뭐 데이터 센터 서버 오십육만 개까지 확대를 할 거다라고 하고 있고, 가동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올린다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어, 지금 이십 년에 칠십 퍼센트였거든요.
음.
근데 이 가동률 칠십 퍼센트 서버가 칠십 퍼센트 이상 돌아간다는 건 사실상 거의 다 찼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
아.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거의 full capa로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다. 결국은 풀로 이제 이익에 반영이 된다라는 관점에서 일단 좋게 볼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투자 포인트는 두 회사가 비슷한 것 같아요. 정리하면은, 어, 본업 자체는 안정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 부분에 있어서, 어, 비용이 부담이 이제 줄어드는 시점에 들어왔기 때문에 본업의 이익은 좋아지는 구간이다 라는 관점에서 한 가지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투비 단에서 봤을 때는, 어, 정부 정책의 드라이브를 받으면서 아이디씨랑 클라우드, 빅데이터 중심으로 고성장을 이어간다라는 게 성장 포인트 중에 한 가지고, 또 한 가지는 중국도 성숙기에 들어서다 보니 중국 통신시, 통신사들이 할, 주주들한테 할 수 있는 거는 주가 상승의 가파른 상승보다는 이제는 주주 환원에 좀 주목을 하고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두 회사 모두 결국은 배당 성향이 높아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 이익이 좋아지는 거 그 이상으로 이제 배당이 확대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좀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올해 그 이천이십삼 년 그 예상 실적도 그러면 이천이십 년과 비교했을 때 또 긍정적으로 나올 것이다라는 전망들이 좀 주를 이룰, 이루겠네요.
어, 일단은 뭐 topline의 성장은 계속해서 좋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이익 같은 경우는 두 회사가 뭐 큰 폭의 드라마틱한 성장은 좀 보기 힘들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China Telecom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전년 수준을 유지할 거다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고요.
음.
차이나 모바일은 좀 성장을 하겠지만 성장폭이 그렇게 크진 않겠다. 아, 로우 싱글 정도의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익 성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주가 측면에서 봤을 때 네.
네.
아무래도 뭐 배당 성향을 올리고 배당 주주 환원이 증가하는 부분에서 주가의 하방을 지지하는 역할은 하겠지만 이게 주가의 상방을 열어주는 역할은 하기 힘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주가의 상승을 노리고 좀 들어가기에는 좀 늦은 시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좀 바뀔 수 있는 부분은 지금 말씀드린 동수, 동수서, 동수서산이라는 이 정책이 추가적으로 뭔가 나온다라고 해서 좀 더 공격적인 투자라든가 정부에서 공격적인 드라이브를 건다라고 하면은 주가의 트리거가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올해 주가 상승을 좀 바라보고 좀 매수에 들어가기에는 좀 늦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리했을 때 비용이 통제되는 구간에서 이제 본업의 이익이 기대되는 구간인 점과 정부 정책에 힘입어서 이제 비투비 쪽의 사업에 좀 큰 폭의 성장을 가져오는 부분들이나 이제 주주 환원까지 해서 좀 종합적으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산업이 중국의 통신, 차이나 텔레콤과 모바일이었던 것 같고, 물론 이제 주가 측면에서까지도 어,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거 관련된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음, 결국에 그러니까 통신산업의 방어적인 관점의 배당 뭐 이런 거 정도를 기대를 하면서 접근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중국의 통신기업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보신 분은 이승웅 연구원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